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홀리입니다. 오늘 살펴볼 무기는 이중화염 프레임의 시공속성 유탄발사기인 예식의 PVE, PVP 추천 특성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예식이란 유탄발사기는 여러분들 에피소드 망령에서 새로 나온 무기고 1주차부터 파밍을 할 수가 있습니다. 1주차에서 파밍을 할 수 있고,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제 항해도 열어서 최후의 도시에 가보면은 여기 구원 그 맹공격 플레이리스트가 있잖아요. 플레이리스트나 아니면 맹공격 구원을 플레이하면서 나오고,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토닉을 사용해 갖고 여러가지 토닉을 만들다 보면은 요 무기가 나오는 토닉을 먹을 수 있게 돼요. 그러면은 그걸 먹으면서 맹공격 구원까지 함께하면 훨씬 파밍하기가 쉽겠죠? 토닉만 먹으면 다른 데서도 파밍을 할 수가 있고, 토닉을 먹으면서 맹공격 구원이나 플레이리스트를 하시면은 좀 더 빨리 파밍을, 더 많은 파밍을 할 수 있다는 걸 알려드리겠습니다. 토닉에 관련된 영상은 제가 예전에 영상 올렸으니까 그거 참고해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막이 지나갈수록 뭔가 추가 컨텐츠가 생기잖아요. 추가 컨텐츠가 생기면 거기서도 나올 확률이 있습니다. 그건 아직까지는 알지 못하니까 나중에 가서 추가 컨텐츠가 생기면 거기서 확인해 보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이막에서는 뭐 고대 감옥, 고대 문업이 나온다니까 아마 거기서도 얻을 수 있을 듯 보여요. 그거 말고도 다른 컨텐츠 또 있죠. 예, 보입니다. 아무튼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자, 그리고 이거는 에피소드 망령이잖아요. 망령에서 이제 다음 에피소드로 넘어갔을 때에도 계속 플레이해서 얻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번 최후의 형체가 끝나고 프론티어가 왔을 때는 요거를 얻을 방법이 사라집니다. 아마 던전에서 나올 거예요. 던전에서 나올 건데, 던전에서 얻는 방법이랑 다른 데서 얻는 방법이 새로 생기는데, 아무튼 지금처럼 파밍하기는 힘드니까 여러분들이 파밍을 지금 해두시는 게 좋습니다. 몰라요. 나중에 이게 쉽게 파밍할 수 있게 나올 수도 있어. 근데 지금은 모르니까 지금 1년 동안 최후의 형체 기간 동안 꼭 파밍을 해 두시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시겠죠? 요거는 제작 안 되고 강화만 됩니다. 자, 이 무기의 특징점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중화염 프레임은 그냥 경량 프레임에서 두 번 나가는 거랑 똑같아. 경량 한 발 나가잖아요. 이건 두 번 나가고 그 다음에 두 번 빠방, 예, 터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번에 특성이 나온 것 중에 좋은 게 있어요. 예전에도 이중화염 프레임이 몇 개 나왔었는데 이번 시공속성으로 나오면서 연쇄 반응이라는 특성이 붙어 있습니다. 이게 유탄발사기 잡줄 처리하는 능력을 엄청나게 상승시켜 주거든요.
예전에 그냥 경량에서 이것만 있어도 엄청 좋았었어. 자, 그리고 되게 웃긴 게 여기 보시면은 냉기탄창이랑 서리도둑 요게 진짜 시너지가 매우 좋아요. 그래서 요거 두 개를 이거 두 개를 조합해서 쓰는 것도 나쁘지가 않습니다. 그렇지만 막 엄청 좋은 건 아니에요. <laughs> 예. 요 무기 자체에 약간 특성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뭐 완벽하게 좋지는 않을 건데 아무튼 시너지는 있다는 거를 알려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 웃긴 게 선망의 무기고까지 있어가지고 요거는 기본적으로 추천해드리긴 좀 힘듭니다. 왜냐면 중화기 유탄발사기랑 요거를 같이 쓴다고 했을 때 이 선망의 무기고는 매우 좋은 선택권이 될 수가 있을 텐데, 그거랑 그거 말고 다른 거랑 조합했을 때는, 왜냐면 중탄도 한 발 더 박아야 되잖아. 그죠? 이건 물리칸에 들어가기 때문에 에너지 한 방 쏘고 중탄도 한 방 맞춰야지 이게 발동을 하는 거기 때문에 선망의 무기고는 애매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PVE에서는 미끄럼길 정도가 훨씬 좋을 거라고 생각해요. 아무튼 그래서 요거는 PVE에서 상당히 괜찮은 총기가 맞습니다. 이제 오른쪽에 황금 탄약이 있기도 하고 괜찮은 총기가 맞고, 자, PVP에서는 어차피 유탄 발사기가 쓰임새가 고정이 돼 있단 말이에요. PVP에선 어차피 쓰임새가 고정이 돼 있어요. 어떻게 바꿀 수가 없기 때문에 아무리 특성이 좋게 나와도 애매할 수가 있는 그런 얘기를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기에는 별로 그렇게 엄청나게 좋은 특성은 없는 것 같고, 어차피 잘 나와도 이건 쓰기가 좀 애매할 것이다 라는 얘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아무튼 PVE 추천 특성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죠. 이것도 보시면 알겠지만은 다른 유탄발사기랑 좀 다른 점이 있는데, 이중화염은 능력치가 그렇게 높지가 않아요. 투사체 속도는 되게 높은 편인데, 원래 다른 유탄발사기 보면은 재장전도 되게 높고 조작성도 높고 그러잖아. 이거는 이상하게 이 프레임만 그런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되게 낮은 편에 속합니다. 그래갖고 요거는 이제 여기 그 총열을 봤을 때 투사체 속도가 이미 89기 때문에 10만 올려주면 이제 99에 육박하죠. 그렇기 때문에 강성 발사는 그다지 필요가 없습니다. 이미 높기 때문에. 그래서 그 강성은 필요 없고 그냥 여기에서 빠른 발사를 하시는 게 훨씬 좋을 거예요. 조작성 올려주고 투사체 속도 올려주고, 강성은 이제 투사체 속도가 좀 딸리는 거기에 해야 되는데 이건 기본적으로 빠르기 때문에 여긴 빠른 발사를 더 추천해 드릴 수 있어요. 제가 말씀드렸죠. 총열 같은 경우에는 그냥 아무거나 써도 돼. 그렇지만 저는 요걸 추천해 드린다는 걸 말씀해 드리고 싶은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요건 빼고 설명할게요. 혼란의 수류탄. 제가 저번에 이제 혼란의 수류탄을 빼고 설명한다 그랬더니 혼란의 수류탄 쓸 필요가 없다라고 <laughs> 이렇게 판단하신 분들이 있거든요. 아, 그게 아니라 혼란의 수류탄은 PVE에서 국밥 같은 겁니다. 든든하다는 거예요.
든든하다는 거라서 이거는 혼란 수류탄용을 하나 만들어서 따로 쓰는 게 맞아. 아시겠죠? 그러면은 특성 자체가 싹 다 바뀌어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혼란의 수류탄은 진짜 혼란 수류탄 딱 하나 붙어도 세 번째, 네 번째 열에 아무것도 안 붙어도 그냥 쓸만해. 아시겠죠? <laughs> 그거는 여러분들이 이제 판단을 하는 거야. 아니면 제가 추천해드린 특성 딱 다 해갖고 혼란까지 붙이시면 돼요. 간단합니다. 그렇게 하시면 되니까 이거는 일단 제외를 해놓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요거는 국밥 같은 거라고 말했어요. 자, 그래서 두 번째 특성은 저는 이제 쐐기 수류탄을 무조건 추천을 하는데, 이게 데미지가 낮다고 해도 조금이라도 데미지를 더 주는 게 좋아요. 이런 폭발하는 거는 직격을 했을 때 데미지 늘려주니까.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거를 가져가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 만약에 다른 걸 쓰실 거라면 재장전 올려주는 걸 더 추천해요. 여기 보시면은 고속탄약 있죠? 근데 이게 투사체 속도를 올려가지고 좀 애매하다 싶으면 다른 걸 가시면 돼요. 재장전 올려주는 거. 근데 없네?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이거 해야지 뭐. 그럴 경우에는 이제 투사체 속도가 높으니까 총열을 다른 걸로 해줄 수가 있어요. 오케이? 근데 저는 요걸 찍을 거기 때문에 여기에 빠른 발사를 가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에 걸작 같은 경우에는 재장전으로 가시고, 그 다음에 3열을 보겠습니다. 3, 4열 같이 설명해 드릴게요. 자, 서리도둑이랑 냉기탄창은 아까 시너지가 매우 좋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이게 아마 두 발을 맞춰도 얼진 않을 거야. 그러면 어쨌든 두 발을 써야지. 그러니까 두 발이라고 하니까 좀 이상한데, 한 발 쓰면 두 발이 나가니까 한 번 재장전하고 한 번 더 쏴야지 냉기탄창이 발동을 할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게 어떻게 발동됐는지 확인을 해보지 못했어. 만약에 한 발을 썼을 때 얼어붙는다면, 한 발 썼을 때, 두 발 따당 나갔을 때 얼어붙는다면 냉기탄창은 거의 메인 선택 특성이 될 겁니다. 그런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한 발에는 안 될 것 같거든요. 한 발 따당 쏘고 재장전하고 한 발 더 쏴야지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럴 경우에는 냉기탄창의 선택률이 기하급수적으로 내려갈 겁니다. 왜냐하면 한 발 더 써야 되기 때문에. 만약에 얼어붙는 것만 여러분들이 생각한다면 냉기탄창을 고르고 여기에 이제 미끄럼길을 고르는 게 나아요. 왜냐면 이거 한 방 쏘고 슬라이딩 한 번 하면은 재장전 돼요. 바로 쏘면 걘 얼어붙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게 냉탄이 어떻게 발동되는지 확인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시겠죠? 이게 만약에 그 한 발에 얼어붙으면은 바로 서리도둑을 가져가시는 게 좋고, 근데 한 발에 안 얼고 재장전 한 번 더 하고 한 발 더 써야지 얼어붙는다면은 여기 미끄럼길이 훨씬 좋을 겁니다. 솔직히 다른 거 사용할 때도 연쇄 반응 진짜 좋다고 했잖아요. 아까 제가 특징점 설명했을 때 이거랑 궁합이 당연히 좋습니다. 빨리 재장전해서 연쇄 반응을 팡팡팡 터트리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에요.
기본적으로 잡조를 쓸 때 매우 좋은 겁니다. 빨간색 몹들은 다 삭제시킬 수가 있어. 우리가 연쇄 반응을 그 파동 프레임 유탄 발사기 많이 쓰잖아요. 진짜 광범위하게 죽일 수 있었거든요. 어쨌든 이것도 뭐 일자로 나가는 건 아니고 그냥 맞춰야 되는 거지만, 이게 엄청난 예전에 회수자의 일시제 사격인가 그 저거 무기가 있었어요. 그것도 진짜 유용하게 썼었거든요. 파동 프레임 나오기 전까지는. 이것도 마찬가지로 똑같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하자는 건 뭐냐면은 미끄럼길을 PVE에서 더 추천드리고요. 저는 미끄럼길을 훨씬 추천드리고, 그 다음에 여기 연쇄 반응이나 아니면은 냉기탄창 둘 중에 하나를 가져가시는데, 저는 이제 연쇄 반응이 좀 좋아 보이고, 만약에 냉기탄창 같은 경우에는 얼어붙으니까 용사들한테도 쓸 수 있겠죠. 그런 거를 쓸 때는 냉탄 써가지고 쏘고 맞춘 다음에 슬라이딩하고 또 쏘고 하면 이제 얼어붙을 거니까 그거를 잘 이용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것만 잘 이용하면 그렇게 어렵지는 않을 거예요. 그리고 슬라이드 사격이나 미끄럼길이나 재장전은 내부 쿨이 있습니다. 슬라이딩 한다고 계속 장전되는 게 아닙니다. 내부 쿨이 있어. 내부 쿨. 바로 발동하진 않아요. 한번 발동하면 좀 시간이 지나야 됩니다. 아니면 캔슬할 수 있는 방법도 있어요. 다른 무기 했다가 또 다시 하면은 타이머가 없어지거든. 미끄럼길 타이머가 없어져가지고 바로 재장전 할 수 있는 그런 장점도 있어요. 그거는 뭐 알아서 하시는 거고, 그 다음에 또 다른 거 설명해 드리면은, 만약에 난 재장전은 그냥 하면서 물리적으로 하면서 하실 거다 그러면 전술가 쪽도 나쁘지 않고요. 왜냐면 죽이면은 직업 능력 에너지가 생성돼서 직업 능력을 많이 많이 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같은 경우에는 여기 모두를 위한 하나도 나쁘진 않아. 근데 좋지도 않아. <laughs> 그리고 화음도 나쁘지 않아. 근데 좋지도 않아. 약간 요런 거에 비해서 딸립니다. 냉탄이라. 그리고 이게 데미지 증가하는 특성들도 좋지만 이것보단 딸립니다. 광역 피해를 한번 맛보면 돌아갈 수 없어요. <laughs> 아시겠죠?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여기는 이제 미끄럼길을 제일 추천드리고, 선망의 무기고는 진짜 다른 무기랑 같이 선망의 무기고를 썼을 때, 아니면은 자장총이 붙은 무기랑 같이 썼을 때, 그럴 때 쓰셔야 되는 게 선망의 무기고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자, 선망의 무기고로 정말 잘 쓰는 방법. 정말 잘 쓰는 방법은 새 무기 다 <laughs> 선망의 무기고를 갖고 있는 겁니다. 간단하죠? 이거 진짜 간단해요. 왜냐면 자, 보세요. 세 개를 같이 쓰게 될 거잖아. 그치? 주무기를 썼어. 썼지? 그 다음에 특수무기를 썼어. 그죠? 그럼 중화기가 충전되지. 저장되지. 그럼 중화기를 바꿔서 중화기를 썼어. 그럼 주무기가 <laughs> 충전이 되죠. 그죠? 중탄을 계속 쏘다가 주무기가 아니라 물리무기 썼어. 그러면 특탄이 또 되잖아. 그러니까 한 바퀴 돌려야 되잖아요. 중탄 다 쓰면은 그 1번 무기, 그러니까 물리무기로 가야 된단 말이야. 물리무기 똑 쓰면은 중탄 쓰자마자 물리무기를 맞췄기 때문에 특수화기도 재장전이 돼요. 이렇게 계속 돌리는 겁니다. 무한 루프.
아시겠죠? 그런 식으로 쓰면은 자장총이랑 비슷한 부류예요. 자장총도 3개를 맞춰놓으면 되게 좋거든. 근데 누가 주무기에다가 선망의 무기고를 쓰겠습니까? 그래서 진짜 특수한 상황이면 선망의 무기고 정말 좋다는 거예요. 요거는 근데 한 발 쏘고 재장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선망의 무기고랑은 막 엄청난 시너지는 아닙니다. 다른 무기랑 선망의 무기고를 같이 쓴다면 엄청난 시너지를 볼 수가 있을 겁니다. 뭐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기본적으로 미끄럼길이고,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냉탄에다 연쇄 반응하면 되고, 그리고 냉탄하고 같이 시너지 좋은 건 서리 도둑입니다. 근데 제가 아까 말했죠? 냉탄이 어느 정도에 발동되는지. 그러니까 냉탄을 쓰면 얼어붙잖아요. 예, 어느 정도, 그러니까 이게 느려짐 효과가 중첩되면 얼어붙는다는 겁니다. 근데 아마 한 방에는 절대 안 할 거고, 두 방을 써야 되니까 아마 냉기탄창을 발동하기 위해서는 두 번 정도 써야 될 거다라는 얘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이거 봐야 돼요. 나도 몰라. 예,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제 설명드리면은, 첫 번째는 빠른 발사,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쐐기 수류탄. 다른 거를 상정할 경우는 이미 다 설명해 드렸습니다. 세 번째는 여기 세 개 있죠. 서리도둑, 선망의 무기고, 미끄럼길인데, 미끄럼길을 가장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에 선망의 무기고는 중탄이랑 이제 그 에너지 무기 정도 선망의 무기고를 같이 쓴다면 그렇게 쓸 때 좋은 거고, 기본적으로 기본으로 쓸 때는 안 좋아요. 안 좋으니까 그거는 생각해 두시고 고르셔야 될 겁니다. 이거 선망의 무기고 무조건 하시면 안 돼요. 누가 좋다더라 쓰시면 안 돼요. 자기가 생각하고 잘 써야 돼요. 네 번째는 제일 추천드리는 건 연쇄 반응. 그 다음에 이제 냉기탄창인데, 냉기탄창은 몇 발 써야 어느 얼어붙는지 그걸 확인해 봐야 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미끄럼길, 그 다음에 냉기탄창 쓴다면 서리도둑도 나쁘지 않다. 저는 기조가 미끄럼길, 연쇄반응 아니면 냉기탄창 뭐 그 정도고, 여기에 서리도둑 쓸 거면 그냥 냉기탄창으로 가시는 게 맞다고 봅니다. 나머지는 아까 다 설명드렸죠? 전술가도 나쁘지 않고요. 저도 전술가 되게 좋다고 생각해요. 요거랑 같이 쓰면 연쇄반응. 그리고 뭐 황금탄약 이런 것도 있지만 방금 추천해 준 거를 조합해서 쓰시는 게 훨씬 좋을 것이다 라는 얘기를 드립니다. 그리고 걸작은 재장전입니다. 재장전이 굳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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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기 때문에 아무리 이걸로 재장전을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물리적으로 재장전하는 시간은 무조건 있습니다. 무조건 있으니까 그거를 확인하시고 재장전을 고르시는 게 나을 거예요. 자, PVP입니다. PVP는 아까도 얘기해드렸지만 이 이중화염이나 경량 프레임을 쓰는데 고정이 돼 있어요. 쓰는 게 막 드라마틱하게 많지를 않아. <laughs> 유탄발사기, 특탄 유탄발사기 좀 딜레마라고 할 수가 있는데, 그래서 요거는 뭐 직격을 때릴 거면 직격을 때릴 수도 있지만 그게 참으로 어려울 거란 말이에요. 예, 직격을 때리는 게 어려울 거라서 결론적으로는 한 발 맞추고 다른 무기로 마무리하든가 다른 무기를 쓰다가 이걸로 한 발 맞춰서 죽이던가 하는 건데, 결국은 뭘 챙겨야 되느냐, 투사체 속도는 이미 높잖아요. 그쵸? 그러면 여기 빠발만 고르면 되는데, 어차피 두 번째에 폭발 반경을 올릴 만한 게 없으면, 자, 여기 보시면은 폭발 반경이 마이너스 되고 이거 투사체 속도랑 재장전 속도가 되고 그렇기 때문에 없어요. 만약에 근접 유탄을 쓰시고 싶으면 근접 유탄을 쓰는 게 맞고, 그러면 폭발 반경을 좀 챙겨야 되니까 요 앞에다가 그 투사체 속도, 뭐 폭발 반경 굳이 안 챙겨도 상관은 없고, 아무튼 근접 유탄을 쓰시면 폭발 반경을 좀 더 챙기는 게 좋을 것이다. 그런데 이게 고민할 필요가 없는 게, 만약에 걸작에 투사체 속도가 나왔으면 투사체 속도는 이미 올릴 필요가 없잖아요. 그죠? 응, 없잖아. 그치? 99가 되니까. 그럼 폭발 반경을 요 총열에서 올리면 됩니다. 폭발 반경을 올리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서 저거를 그 투사체 속도를 했으면은 여기서 폭발 반경 고르면 돼요. 너무 간단한 일이죠. 그죠? 그리고 만약에 나는 이제 근접 유탄 안 쓰고 그냥 맞출 거야 하신다면은 뭐 직격 나 자신 있어 하시면 쐐기 수류탄 가는 게 맞고, 그 다음에 여기서 고속탄약을 투사체 속도를 챙겼어. 그러면 나머지를 전부 다 이제 폭발 반경 높이는 걸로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폭발 반경. 그러니까 조작성 떨어지지 않으면서 폭발 반경을 올리는 거, 투사체 속도도 떨어지지 않으면서 그런 걸 선택하시는 게 좋아요. 이 올린 거는 이거 투사체 속도가 매우 중요하단 말이야. 그래서 폭발 반경만 올라가는 게 없네. 이런 씨, 폭발 반경만 올라가는 거. 다른 거는 좀 죽이지 않고. 이건 투사체 속도를 떨어뜨리잖아요. 그쵸? 이건 5나 떨어뜨려. 그러면 결론적으로는 이거밖에 없네. 어딨냐? 그죠? 선형 보정기 정도밖에 없네요. 폭발 반경 올리는 거는. 다른 거 안 내리고. 되게 웃겨진다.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스탯을 맞추셔야 돼요. 이거는 그냥 스탯을 맞추셔야 되고, 세 번째, 네 번째는 이제 따로 봐야 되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만약에 챙겼다. 이거는 그냥 예시예요. 방금 전에 얘기했던 대로 투사체 속도는 100을 만들고 그 다음에는 폭발 반경만 쭉 찍으시면 돼요. 간단하게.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네 번째를 보는데 간단합니다. 여기는 빠른 무장이 무조건 좋을 거고, 왜냐면은 주무기를 쏘다가 이거를 바로 꺼내 들어서 쏠 수 있어야 되니까 산탄총이나 뭐 저격총이랑 비슷한 거예요. 예.
그런 거랑 비슷한 거라서 주무기로 쏘다가 얘가 숨어버리면은 어쨌든 뭐 광역 피해로 줄 수도 있고, 아니면 이거를 먼저 쓰다가 그 주무기를 바꿔서 칠 수도 있는 노릇이고, 아무튼 그렇게 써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네 번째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이걸로 죽일 그 적에 있다고 하시면은 연쇄 반응 가시는 게 좋고, 이걸로 죽일 수 있다, 무조건 죽일 수 있다 하면 연쇄 반응 가시는 게 좋을 거예요. 체인 킬을 해야 되니까. 근데 그게 아니면 그냥 그 화음 정도로 가시는 게 좀 맞는 것 같아요. 조금이라도 딜을 더 주기 위해서, 물론 다른 무기로 죽여야 되지만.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미끄럼길이나 뭐 이런 영속적인 움직임도 그렇게 나쁘지는 않습니다. 어차피 조작성과 안정성이 올라가기 때문에 미끄럼길은 상당히 좋은 특성이고, 슬라이딩만 간간히 해준다면은 그냥 뭐 항시 발동되는 거예요. 미끄럼길이나 이제 슬라이드 사격 같은 거는. 그 다음에 여기 그 영속적인 움직임 같은 것도 뭐 그렇게 쓸 수 있겠죠. 이게 PVP에 좋다고는 볼 수가 없습니다. 특성 자체는 그러니까. 근데 이제 아까도 얘기했지만 경량이나 뭐 이중형 화염 같은 거는 거의 비슷비슷하게 쓰이기 때문에 <laughs> 그걸 생각하면서 파밍 하시면 되겠습니다. PVP에는 뭐 그렇게까지 추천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자, 아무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으로 다시 봅시다. 바이바이.